2. 스포츠. 1. 기술형 스포츠를 즐겨요. 육상 활동하기, 멀리뛰기. 활동 1. 제자리에서 멀리뛰기를 해봅시다. 학습 목표. 제자리에서 멀리뛰기의 특성을 이해하고 정확한 동작으로 제자리에서 멀리뛰기를 할 수 있다. 제자리에서 멀리뛰기. 준비물에는 고무래, 줄자가 있습니다. 제자리에서 멀리뛰기는 제자리에서 가장 멀리 뛴 기록을 겨루는 기록형 스포츠입니다. 제자리에서 멀리뛰기는 준비, 발구르기, 공중 동작, 착지의 단계가 있습니다. 준비. 발 구름판 위에 두 발을 놓고 앞을 보고 섭니다.
모래에 돌이나 나뭇가지 등이 없도록 주의합니다.
발구르기. 무릎을 구부려 자세를 낮추고 팔을 뒤로 젖혔다가 앞으로 쭉 뻗으며 동시에 두 발로 힘차게 발구르기를 합니다. 공중 동작. 힘껏 뛰어올라 팔을 위로 들어 올리며 허리를 젖힙니다. 착지. 팔과 다리를 앞으로 뻗고 몸을 웅크리고 무릎을 굽히며 착지합니다.
착지 후 무게 중심을 앞으로 두어 뒤로 넘어지지 않도록 해요.
멀리뛰기의 기록 측정 방법. 착지한 신체 부위 중 발 구름판과 가장 가까운 곳과 발 구름판 위치의 직선거리를 측정합니다.
발 뒤꿈치가 발 구름판에서 멀리 있도록 뛰어요.